안녕하세요, 덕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거 만두 수세미예요. 예, 만두를 깨뜨랗게도 만들지만 이렇게도 만들어요. 만들어 이렇게도 많이 만들지만 이건 쉬, 쉽게 만들 수 있죠. 이건 이쁘게 만드는 만두, 이렇게 반을 이렇게 탁 접는 이런 만두예요. 요 만두 수세미를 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색깔을 이렇게 세 가지 꽃을 요 놓고 어, 속에는 이렇게 해서 반으로 접은 거예요. 뜨기 아주 쉬운 게 뜰 수 있는 거죠. 네, 여기 꽃을 이렇게 어, 양쪽에 두 개, 두 개 앞뒤로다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반을 접어서 뜬 건데, 네, 이렇게 넣는데, 오늘, 요번에, 오늘은, 아, 요 흰색을 만두를 뜨고, 만두 가장자리를 요 꽃을 안에는 요 색깔, 각, 각, 바깥, 바깥 색깔은 요 색깔로 다 이렇게 해서 떠보도록 하고요. 어, 가위하고 바늘은 어, 삼 호 바늘을 선택했습니다. 라이닝을 만들어서 어, 요 한 번을 사슬뜨기를 한 다음 이렇게 열 번의 긴뜨기를 해줘요. 이렇게 긴뜨기를 떴습니다. 좀 똑똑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 이렇게 열 번을 긴뜨기 열 코를 만들어줘요. 뜨기를 한 다음 어, 이렇게 한 사슬코를 하나 한 다음 삼 단째에서는요, 어, 지금 이십 코가 됐는데 삼 단째는 어, 삼십 코, 어, 세 코에 한 코씩을 늘려서 삼십 코를 만들어서 떠주시면 돼요. 세 코에 이렇게 한, 한 코씩 늘리면, 어, 지금 이십 코, 삼십 코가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다 삼 단을 떠주시면 돼요. 아주 쉽게 뜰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삼 단을 뜨셨으면 사 단째는요, 어, 네 코에 한 코씩을 늘려서 사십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단을 썼습니다. 다섯 단째 가서는, 어, 지금 사십 코인데 오십 코로 다 늘려주시면 돼요. 한 단을 열 코씩 늘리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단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요 이제 다음 여섯 단째 가서도 열 코를 늘려서 육십 코로 만들어서 또 한 단을 떠주시면 돼요.
여섯 단 떴으면은 일곱 단 떠, 일곱 단째 가서는 그냥 그 코스 육십 코를 그대로 한 단만 더 떠주시면 돼요. 늘리지도 말고 줄이지도 마시고 그대로 한 단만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섯, 여섯 바퀴를 다 떴습니다. 그럼 요걸 반을 접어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걸 또 이렇게 합니다. 요 안에 거는 조금 내려가게, 겉에 건 좀 티 나오게 이렇게, 어, 약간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는, 어, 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 접어줘요. 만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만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건 이제 우리가 이쁘게 하기 뜨기 위해서 만두가 아니잖아요. 먹는 만두가 아니고 지금 보는 만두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는 요, 요, 여기다, 아, 요걸 반대편 요 안에 거가 좀 들어가고 겉에 게 좀 티 나올 정도, 그 바깥으로 나올 수 있게끔 약간 비스듬하게 같이 합쳐서 그럼 이렇게 됩니다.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럼 여기를, 여기는 이제 고리를 여기다 만들어 주는 거예요. 사슬뜨기 한 열 번 이상 해가지고 요 고리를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이제 잘라 주시고 요거 이제 마무리 하는 거예요. 요 안에 만두, 만두 한 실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어, 요거를 이제 감춰 주시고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됐죠. 여기다 이제 꽃만 양, 여기하고 안, 안라인 바깥, 요 이제 안라인부터 안에 쪽부터, 어, 요 꽃을 만들어 주는데, 예, 요 세 코에 한 코씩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요, 요 코에다 해서 요거를, 요 실을 지금, 어, 분홍색 실이죠. 요렇게 넣어서 한 바퀴 돌려준 다음, 어, 여기를, 어, 안에, 안에 꽃하고 바깥에 꽃이 틀립니다. 이렇게 한 번을 꽃을 만들고 또 하나 둘 세 코째 가서, 어, 이렇게 짧은 뜨기 한 번, 한길뜨기 세 번, 이렇게 세 번을 하고 짧은뜨기 한 번. 그래서 세 코 하나씩에 이렇게 꽃을 앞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요, 요까지 만들려면 꽤 여러 개의 꽃이 필요해요. 세 개, 세 코에 하나씩만 만들, 이렇게 되면은 요 고, 고리는요, 바깥, 바깥으로, 요 안에 꽃의 바깥으로 놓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이쪽 코에다 대고 요 맨 처음 뜬 거 있죠? 그것도 이렇게 해서 이걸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빼뜨기를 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은 바깥쪽에 꽃을 만들어 줍니다. 이것도 이렇게 가서 빼서 감아서 한번 사슬뜨기를 한 다음 어, 한 같은 코에다 하는 거예요. 어, 긴뜨기를 한번 해주고 어, 한길뜨기를 이렇게 한번 한 다음 사슬뜨기 하나 둘 세 번을 하고 여기 요, 요 코에다 이렇게 넣어서 빼서 빼뜨기를 해줘요. 그리고 다시 한길뜨기를 한번 하고 또 긴뜨기를 한번 하고 빼뜨기를 한번 해줍니다. 짧은뜨기, 짧은뜨기를 한번 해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꽃이 돼요. 그리고 요 하나 둘 세 코, 하나 하나 둘 세 코째 가서 또 이렇게 같은 같은 모양의 꽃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건 이렇게 잡아서 하시고 하나 둘 세 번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짧은뜨기 한 번, 긴뜨기 한 번, 한길뜨기 한 번 하고 사슬뜨기 세 번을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요, 요, 요 코, 요, 요 사슬뜨기 전 코에다가 이렇게 양쪽으로 끼워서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한 다음 한길뜨기를 또 하고 긴뜨기를 하고 짧은뜨기를 해서 이렇게 꽃을 마무리하면서 세 코에 하나씩, 이것도 마찬가지로 왜 안에 코하고 똑같아요. 세 코에 하나씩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꽃이 이뻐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하면 비기 싫거든요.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요, 요번에는 꼬리를 우쪽으로 어, 놓고 이거 다 떴으면 여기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서 한번 더 해서 요 꼬리를 우, 우쪽으로 해주시고 그래서 끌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만두 수세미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친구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